그것들은 분명 나를 보고 있었습니다. 국민학교가 초등학교로 이름이 바뀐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시절입니다. 어수선하면서도 묘하게 들떴던 천구백구십육 년의 어느 날, 제 나이 아홉 살, 그 방 안에 누워있던 저를 말입니다. 몸은 이상하리만치 가벼웠습니다. 방금 전까지 배를 찢던 고통은 거짓말처럼 사라졌고 땀으로 축축했던 몸도 뽀송했습니다. 씻고 나서 잠들었으니 당연한 것이었죠. 하지만 그 평온함 속에서 저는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보았습니다. 벽이었습니다. 분명 방 구석, 벽지여야 할 그곳에 두 개의 거대한 상체가 있었습니다. 형태는 사람과 비슷했지만 얼굴이 비정상적으로 컸습니다. 나중에야 알았지만 그들은 저승사자였습니다. 그들은 몸은 벽 안에 둔 채 마치 창밖을 내다보듯이 방 안을, 아니 저를 빤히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한 명은 지독히 무섭게 생겼습니다. 눈은 분노로 이글거리고 입은 당장이라도 무언가를 찢어발길 듯이 뒤틀려 있었습니다. 다른 한 명은 그나마 덜했습니다. 무표정, 아니 무언가를 깊게 고뇌하는 듯한 침착한 얼굴. 저는 그저 숨을 죽인 채 그들을 바라봤습니다. 아홉 살 아이가 느끼는 공포라기엔 너무도 현실감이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그때 무섭게 생긴 것이 입을 열었습니다. 지금이다. 데려가야 한다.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지만 그 생각이 머릿속으로 직접 파고들었습니다. 굵고 신경질적인. 그러자 덜 무섭게 생긴 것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다. 아직 너무 어리다. 차분하고 단호한 울림. 그들의 시선은 저에게 고정된 채 자기들끼리 티격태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명부대로다. 변수가 생겼지 않나. 이 또한 정해진 것. 지금이 가장 고통이 없을 때다.
아직이다. 그때였습니다. 그들의 틈 사이로 희미하게 다른 형체가 보였습니다. 할머니였는지 할아버지였는지 아주 잠깐 보인 그 형체는 두 존재를 향해 필사적으로 손을 비비고 있었습니다. 제발, 제발 나중에 데려가시라고, 너무 어리다고 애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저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음을. 나를 데려간다. 바로 몇 시간 전의 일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날 아침 학교로 가던 길, 배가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숨을 쉴 때마다 입안에서 쇠 맛이 났고 땀이 비 오듯 흘렀죠. 결국 저는 길가에 주저앉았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이 밀려오자 입에서는 침이 멋대로 줄줄 흘러내렸습니다. 그 어릴 때도 남에게 약한 모습 보이는 걸 죽기보다 싫어했는데 저는 그 와중에도 마지막 자존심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배가 너무 아파서 학교를 못 가겠어. 선생님께 말 좀 전해줘. 나 놔두고 너희끼리 빨리 가. 친구 중 하나가 너 꾀병이지 하고 놀렸지만 제 몰골을 보곤 이내 심각해졌습니다. 차가운 땀으로 범벅이 되어 침까지 흘리는 친구. 아이들은 겁을 먹고는 고개를 끄덕이며 학교로 달려갔습니다. 혼자 남았습니다. 일어설 힘조차 없었습니다. 집까지는 까마득한, 그래도 가야 했습니다. 여기서 눈을 감으면 안 될 것 같다는 본능. 그날따라 길에는 사람 한 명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거의 기다시피 했습니다. 몇 걸음 기어가다 쓰러지고 엎드려 숨을 고르다 다시 팔을 뻗었습니다. 온몸의 힘이 자꾸 빠져나갔습니다. 눈꺼풀이 천근만근 무거워지며 이대로 잠들면 편할 것 같다는 유혹. 안 돼. 정신 차리자. 눈 감으면 안 돼. 어린 마음에도 그건 죽음과 가깝다는 걸 알았습니다. 얼마나 걸렸을까. 겨우 집 마당 앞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관문이 남았습니다. 그 당시 저희 집 계단턱은 유난히 높았습니다. 도저히 그 턱을 오를 기력이 없었습니다. 목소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엄마. 그저 개미 기어가는 소리로 엄마를 불렀습니다. 너무 아프고 너무 무서웠습니다. 기운이 다해 저는 차가운 마당 바닥에 배를 움켜쥔 채 그대로 누워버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바깥 화장실에서 주인집 할머니가 나오셨습니다. 아이고, 얘 좀 봐라. 민수 엄마, 빨리 나와봐. 엄마가 뛰쳐나오는 모습을 본 순간 저는 안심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기절했습니다. 눈을 떴을 때 저는 방 안에 누워 있었습니다. 주인집 할머니가 제 팔, 다리를 연신 주무르고 계셨고 엄마는 병원에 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배가 하나도 아프지 않았습니다. 어? 나 괜찮은데? 나 하나도 안 아파. 병원 안 가도 돼. 엄마는 몇 번이나 제게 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괜찮다는 걸 증명하려 일부러 방방 뛰었습니다. 그러자 엄마는 물을 데워 저를 씻겨주셨습니다. 연탄 보일러의 희미한 냄새, 뜨끈한 물의 온도. 씻고 나니 또 잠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그렇게 다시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눈을 떠 그들을 마주한 것이었습니다. 명부대로다. 무섭게 생긴 그것이 다시 한번 저를 가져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때 저를 감싸던 희미한 형체, 할머니인지 할아버지인지 모를 그 존재가 더 필사적으로 그들을 막아섰습니다. 그 순간 저는 공포에 질려 소리를 질렀습니다. 엄마! 정신없이 마당으로 뛰쳐나갔습니다. 마당에는 주인집 할머니, 엄마, 옆집 새댁 아줌마가 돗자리를 펴고 나무를 다듬고 있었습니다. 평화로운 오후. 저는 방금 본 무서운 사람들 이야기를 횡설수설 늘어놓았습니다. 벽에서 얼굴 두 개가 나를 데려간다 그러고 주인집 할머니가 장난치지 말라며 혼을 내시는데 그때 제 시야에 그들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출입문 옆, 검은 도포, 검은 갓, 밀랍처럼 하얀 얼굴, 숯처럼 검은 눈. 그들은 이제 벽 밖으로 완전히 나와 있었습니다. 발은 땅에 닿지 않은 채 약간 공중에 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손가락을 입에 가져가며 쉿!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저기, 저기 봐. 저기 아저씨들 있어. 하지만 어른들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듯 했습니다. 어떻게 생겼는데? 검은 옷, 검은 모자, 하얀 얼굴. 그 말을 듣자마자 주인집 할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저승사자, 저승사자 온 것 같다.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두 명의 저승사자가 저를 향해 날아왔습니다. 엄마, 저 아저씨들이 나한테 다가와. 비명을 지르며 엄마 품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얼굴을 묻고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그 순간 세 명의 어른이 동시에 비명을 질렀습니다. 모두가 떨고 있었습니다. 엄마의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저승사자들은 사라졌습니다. 마당은 평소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새댁 아줌마는 울고 있었고 엄마와 할머니는 넋이 나간 얼굴. 너 진짜 본 거 맞아. 네가 저승사자 생김새를 어찌 아는데. 저는 그때 저승사자가 뭔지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말했습니다. 장난 아니라고요. 진짜예요. 할머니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떨리는 목소리로 한마디 남겼습니다. 혹시 모르니 오늘 밤에 조심해라. 그날 밤 엄마는 저를 품에 꼭 안고 밤을 지새웠습니다. 저는 남들보다 기억력이 좋은 편입니다. 다섯 살, 여섯 살 때의 일도 종종 기억해냅니다. 하지만 그날의 기억은 유독 선명합니다. 배를 찢던 고통, 입안의 쇠맛, 그리고 나를 데려가려던 두 개의 얼굴. 그 두 얼굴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이웃집 봉씨의 공포라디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날 아직 어리다며 저를 막아선 그 침착한 저승사자. 그는 정말 명부에 적힌 운명을 스스로 거스를 힘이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저를 위해 애원하던 그 보이지 않는 존재의 기도가 죽음의 사자마저 돌아서게 만든 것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